그리고 요즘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 뭐 내란죄다 목소리 높이면서 시위하는 애들이 있어요. 나는 얘네가 진짜 한국인인지도 의심스러워. 나 전부터 계속 얘기했죠. 방송에서 계속 얘기했는데, 예? 이거 보세요. 지금 시위 나온 애들 이거 피켓 뜬 거 보세요. 야당 탄압이래, 탄압. 무슨 뭐 도시락통이냐? 탄압? 반합이냐 그게? 어? 야당 탄압을 중지하래. 탄압을. 예? 여러분, 탄압이 어려운 단어예요? 아, 너무 한자를 몰라서 그랬다면 내가 이해할 수 있는데, 예? 탄압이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한국인 맞습니까? 아니, 반합도 아니고 탄압이 뭐예요? 예? 탄합이 뭡니까? 저거 한국 사람들 맞아요? 생각해 보셔야 된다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선동이 돼가지고 같이 떠드는 한국인이 많아요. 왠지 아세요? 한국인 기질 자체가 공산주의에 적합하기 때문에 중국인들하고 이렇게 공명을 하는 거지, 정신적으로. 예? 수준이 딱 그 정도니까. 응?